아, 성도님들 늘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속에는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 많은 걱정과 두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집집마다 그리고 상황과 사정이 조금씩은 다르겠지만 최소한의 한 가지 이상의 걱정거리들은 다들 있을 것 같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그러한 두려움과 그리고 염려, 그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엄습하여 우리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무기력하게 합니다. 자꾸만 우리를 어디론가 도망쳐 버리고 싶게 만듭니다. 오늘은 우리 속에 자리 잡고 있는 이 염려와 두려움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에 살펴보면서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시간 관계상 오늘 본문은 시편 오십오 편의 일 절부터 오 절까지로 한정했지만 잠시 시편 오십오 편과 오십오 편과 오십육 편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시편 오십오 편과 전 본문인 오십사 편, 뒷본문인 오십육 편에는 공통적으로 다윗의 노래가 나옵니다. 그런데 이 노래는 그냥 노래가 아닙니다. 마냥 기분 좋을 때 휘파람을 불러가면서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아니라 절망 가운데, 그 절망의 한가운데에서, 특별히 고통 가운데서 부르고 있는 노래입니다. 오늘 오후에, 오늘, 오늘 오후 예배 나오신 성도님들께는 어떤 고민거리와 고통의 문제들이 있으신지요? 무엇이 나를 사로잡아 두려움에 떨게 만들고 밤마다 잠을 설치게 만듭니까? 재정의 문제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직장 동료를 비롯한 사람들과의 관계의 문제입니까? 혹시 이 자리에 자녀나 손자녀들이 학교에서 당하는 왕따로 인해 힘들어하는 우리 조부모님들이나 부모님은 아니 계십니까? 아니면 직장 동료와의 문제, 대출금 상환 문제나 사업장의 어려움, 깊은 절망에 빠져 고통받고 계신 분은 안 계십니까? 그 두려움이 환경이나 상황이나 사람이든 이 두려움은 분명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갑작스러운 이런 전화도 우리를 고통스럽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의 주인공 다윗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과 전후 본문에서 알 수 있듯이 지금 다윗은 자신을 어떻게든 죽이려는 사울왕을 피해 도망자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목숨 하나 부지하려고 이 다윗은 이스라엘을 떠나 이방 땅에 와서 그것도 집이 아니라 굴 속에 숨어 살면서 붙잡히게 됩니다. 이러한 긴박한 상황 가운데 쓰여진 시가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얼마나 상황이 긴급하고 절망적이었던지 다윗은 일 절에서 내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발 숨지 마십시오 라고 눈물로 호소합니다. 성도님들, 성도님들도 이런 기도 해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힘들 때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우리는 힘들면 먼저 이 사람 저 사람 찾아가서 우리의 처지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하소연합니다. 힘들다, 속상하다, 아프다, 미치겠다, 이래서 저래서 억울하다, 대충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런데 진짜 힘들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그때는 뭐가 힘든지는 도통 모르겠고 그냥 눈가에서 눈물이 주르르 흐를 때입니다. 눈물밖에 안 나올 상황입니다. 이렇다 저렇다, 이게 힘들다 저게 힘들다, 이런 말조차 사치일 정도로 완전히 내 마음이 무너져 내려버린 상태, 그때가 바로 눈물밖에 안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젊은이 용어로 노답인 상황이죠. 도저히 내 머리는 헤쳐갈, 헤쳐나갈 방법도 도무지 답도 보이지 않는 차마 정말 그대로 말 그대로 암담한 상황, 사방에 다 길이 막 끊어져 버린 낭떠러지와 같이 꽉 막혀버린 미칠 지경일 때는 사실 눈에 보이는 누군가에게 하소연하는 것조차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고 사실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그런 분이 안 계십니까? 이런 사람들 앞에서 내가 힘들다 하여 어렵다 하여 하소연하는 것은 마치 너무나 통증이 고통스러워 다 포기하고 싶은 말기 암 환자에게 감기 걸린 사람이 그 앞에서 아프다고 징징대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성도님들의 고통은 암에 가깝습니까? 감기입니까? 중요한 것은 암이 되었든 감기가 되었든 당사자에게는 둘 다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러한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이 두렵고 친구를 이제 믿지 못하겠고 앞으로 내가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지가 막막하고 우리 아이가 학교는 제대로 마칠 수 있을지 너무나 답답한 이때 우리 믿는 자들은 도대체 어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이처럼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찾게 된 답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제 시편 오십오 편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분위기가 좀 이상하네요. 삼십육, 오십육 절 삼 절과 사 절인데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할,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벌써 이미 도와주셨겠지. 도대체 하나님이 어디 계신 것입니까? 어느새 환경이 주는 고통의 무게로 인해 눈물조차 말라버려 이제 마음의 분노만 남아 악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사람이 절망의 순간 하나님을 부른다고 해서 그 즉시 갑자기 상황이 좋아지는 것도 환경이 나아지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르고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의지하고 의지하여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순간 분명히 달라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까지, 아니 조금 전까지 나를 괴롭히고 고통스럽게 했던 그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는 나의 관점의 변화입니다. 온통 흑, 흑암으로 가득 찼던 내 상황들이 그, 그 가운데에서 한 줄기 빛 같은 것이 보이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관점이 변했다는 것은 내 눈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꽤나 오랫동안 어려움과 두려움에 빠져 고통과 문제에만 반복적으로 묵상하고 했었는데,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생각이 많아지고 생각이 깊어졌지, 그렇다고 해서 그 문제에 대한 해답이 생기고 상황이 바뀌는 것이 결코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의 고백대로 뼈가 상할 정도로 고민하고 또 고민했던, 이전에는 문제에만 빠져 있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상황과 환경이 주는 그 고통에만 매여 있어서 정작 그 순간 바라보아야 했던 하나님을 놓치곤 했는데, 그로 인해 죽을 것만 같았는데, 지금 이 순간에 문제에만 함몰되고 매몰되었던 내 눈을, 어찌 보면 오염되었던 내 눈을 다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갑니다. 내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동안 환경에 짓눌려 보지 못했던, 아니 안 보였던, 그래서 더 안 보려고 했던 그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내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관점의 변화, 하나님을 향해 눈이 뜨이게 된 놀라운 변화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이전의 숱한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건지셨고 나를 도우시어 그 문제를 이기게 하셨던 그 하나님을 다시 한번 내가 기억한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그 하나님이 지금도 내 문제와 상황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임을 여전히 인정하면서 다시 한번 그분께 모든 것을 온전히 내어드리며 맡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오십오 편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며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이제부터 환경이나 상황이 나를 두렵게 할 때 그 문제에 갇혀 스스로 인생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 앞에 내 문제를, 내 고민을 가지고 나아가겠다는 의지의 결단입니다. 이전처럼 내 문제, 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하고 해결해 줄 능력도 없는 부족한 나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주변 사람 찾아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쿵저러쿵 하소연을 늘어놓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님께만 앞으로 내 삶의 소망이 있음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만 도움을 청하겠다는 간곡한 의지와 절박한 태도입니다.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연약한지, 내가 얼마나 사소한 것에서 상처를 잘 받는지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그토록 끊고 싶었던 담배도, 쇼핑 중독도, 술도, 인터넷 중독도 그 사소한 습관 하나도 내 힘으로 끊을 수 없다는 것, 너무나 작고 사소한 내 작은 습관 하나도 나 혼자서는 결심만 할 뿐 작심삼일로 끝나고 만다는 것을 이제껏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뼈저리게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그렇습니다. 두려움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지금 내 상황이, 그리고 오랫동안 나를 둘러, 둘러싼 주변 환경이 나를 꽤나 오랜 시간 짓눌러 왔기에 하나님을 이제 믿는다는 것이 좀처럼 와닿지도 믿어지지 않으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입을 열어 고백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살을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회복될 수 있습니다. 눈을 들어, 아니 눈을 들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고통과 아픔을 지고 십자가로 가신 우리 주님을 지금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모든 것이 만사형통으로 잘 될 것 같은 막연한 느낌이나 감정 따위를 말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성도님들, 여기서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바로 여기 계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두려움에 빠져 있도록 칠흑같이 어둡고 긴 이 고통의 터널이 영원하도록, 그리고 이 지긋지긋한 절망의 현장에서 결코 내버려 두시지 않고 반드시 함께 하심으로 이 절체절명의 위기 순간에서 나를 건지신다는 그 약속의 말씀을 다시 한번 굳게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단순한 인간이 인간에게 보내는 문자 한 통의 위로가 아니라 그 약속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바로 성도님들이 또 염려하고 또 염려를 묵상하고 있는 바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자녀된 우리를 반드시 지키실 것이라는 그것을, 그 사실을 굳게 믿는 것이 성도가 하나님을 향한 신뢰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지금도, 아니 이 자리에 함께 계시, 이 자리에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내가 잘 나가고 있을 때만이 아니라 좀처럼 작은 문제 하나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그 순간, 꽤나 오랜, 오랫동안 좀처럼 회복하지 못하고 심지어 내 자존감이 밑바닥까지 떨어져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스스로 포기하고 있는 그 순간에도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신, 믿으시는 것을 묻습니다. 상황과 환경, 사회적 지위와 관계없이 여전히 주님 안에서 존귀하신 시흥교회 성도님들, 믿기 힘들어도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내가 처해진 상황 때문에 시편 오십오 편 삼 절과 사 절, 아니, 시편 오십육 편 삼 절의 사 절 말씀을 사실 그대로 믿으셔야 합니다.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 저에게도 인간적인 염려가 왜 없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저는 문제가 저를 삼킬 때마다 제가 고백하고 찾는 답은 이것입니다. 성도님들 한번 따라서 해보실까요? 에벤에셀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하셨다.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다. 다 하나님이 인도하셨고 그때그때 순종하셨다, 순종하게 하셨다는 것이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묵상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입니다. 여기까지 주님의 은혜로 왔으며 주님이 그때그때 때마다 일마다 사람들을 통해서 순간 번뜩이는 지혜를 주셔서 그 피할 길을 주셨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것이 아닙니까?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우리가 똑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소 능력이 부족해도 됩니다. 그저 우리의 할 일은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고 인정하면서 다시 한번 그분께서 말씀 묵상 가운데 오늘과 같이 예배 시간에 세우신 종을 통해 말씀을 통해 처방하, 처방해 주시는 대로 다시 한 걸음씩 순종의 길을 내딛는 것입니다. 설사 세상에서 똑똑하다 잘났다는 소리를 듣는 사람이 이 자리에 있다 하더라도 그분과 우리는 찬양 예배를 마치고 바로 오 분 뒤에 있을 일을 알지 못합니다. 성도님들, 진짜 세상에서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이 누구인지 아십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을 소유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여전히 내 길을 인도하실 것이라고, 그것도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인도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으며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실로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시흥교회 성도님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이 주 안에서 주님으로 인해 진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분명 기도하면 회복됩니다. 기도만이 우리가 회복될 비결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기도해야만 문제가 풀리고 닫혀진 상황이 비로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그 문제가 무엇이든지, 그 문제가 나를 얼마나 오랫동안 나를 고통스럽게 했던지 그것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자리까지, 지금 이 순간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느냐, 그것이 관건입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다시 한번 기도의 자리에 나와 살아계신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부터 다시금 성도님들의 기도의 전성기가 회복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새벽 기도가 되었든 수요, 수요 기도회가 되었든 금요 기도회가 되었든 그거마저도 힘드시다면 시간이 허락하시는 대로 교회에 나와, 교회에 나오는 것도 어려우시다면 시간을 정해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로 분명 믿습니다. 또한 문제 해결도 너무나 귀한 축복이지만 여전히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처럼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신 성도님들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마음껏 누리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우리의 삶의 어려움과 두려움이 항시 존재하겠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으로 인해 행복한 우리 시흥교회 모든 성도님들, 기도 응답 이전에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그 관점이 바뀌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늘 뱉는, 일상적으로 내뱉는 삶의 언어가 놀랍게 바뀌는 축복이 오늘 예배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매주일 이 시간 예배 드린 것 같지만 그 순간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발걸음을 인도하시어 이 자리에 오게 하신 은혜임을 믿습니다.
매주 보니까 늘 봉사의 자리에 있고 교회 학교에 있고 찬양대에 있으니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의 진짜 민낯은 너무나도 작은 일에 무너지며 너무나 오랫동안의 고통으로 낙심되어 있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는 어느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불안해하며 낙심하며 염려하는 연약한 투성이입니다. 그런 우리를 하나님 받아주시고 이렇게 은혜 자리에 불러주셨으니 다시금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어 기도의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결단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일러주시고 처방해 주시는 그 약속을 따라 순종할 수 있는 하나님 그 믿음 또한 허락하셔서 이제 속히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는 자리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간증하는 그런 자리로 탈바꿈하는 하나님 능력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은혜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